안녕하십니까. 에, 누차 강조합니다. 제가 어, 말씀드리는 모든 영상들은 설교가 아니라 설교를 하시는 분들을 도와주기 위한 강의 재료입니다. 그리고 우리 목회자뿐 아니라 신학생들까지도 어, 올바른 그 그리스도의 그 길, 길을 바로 잡아, 잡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제작해 드리는 것입니다. 합동연합학술원 티비라고 해서 에, 유튜브에 검색하고 들어가시면 천오백 편 정도가 올라가 있습니다. 영상들이. 그 중에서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주제를 찾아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설교의 폭이 깊고 넓고 어, 높게 확장이 되리라 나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가르치려고 지도하려고 하는 것은 추호도 없습니다. 다만 저와 생각과 뜻을 같이 하는 분들 또는 우리 주님의 생각과 뜻에 따라서 순종하겠다고 어, 결심하신 분들은 꼭 읽어볼 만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늘 또 역시 우리 생각의 길을 새롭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지적으로 결핍되어 있다는 이유로 진보적인 엘리트들에게 거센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미국의 예를 듭니다. 미국의 이천팔 년 대통령 예비선거 기간에 유력한 후보였던 한 사람이 반감을 가진 유권자 대부분을 총이나 종교에 집착하는 사람들로 묘사함으로써 많은 사람을 불쾌하게 만들었던 사실이 있습니다. 마치 종교적 신념이 지적 결함이나 인격적 결함의 표시인 것처럼 말했던 것입니다. 복음주의자들도 스스로 미국 사회에서 자신들의 지적인 성과들을 바라보며 자신들의 부족함을 깨달았습니다. 복음주의 지성에 대한 추문은 복음주의 지성이 별로 없다는 것이다 라고 역사학자 마크 놀이 비판했습니다. 그는 성경을 믿는 자들이 주로 대학들과 예술, 고급 문화의 다른 영역들을 버렸다라고 말합니다. 복음주의자들은 진지한 지적인 삶을 계속해 나가는데 특히 실패했다라고 강조합니다. 그러한 혹평은 우리의 영적 조상들에게 달갑지 않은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명확한 그리스도인의 소명이라고 여겼습니다.
사회학자 로드니 스타크는 서구 사회가 기독교 신앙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바로 그 신앙 때문에 과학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모든 현대 사회들보다 더 발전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서구 사회가 강력하게 앞으로 나아갔던 것은 바로 종교적인 장벽들, 특히 과학을 방해하는 장벽들을 극복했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타크가 그의 획기적인 책 이성의 승리에서 한 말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 과학의 발전을 비롯해 서구 사회의 성공은 전적으로 종교적 기반에 근거한 것이었고 그것을 이룬 사람들은 독실한 그리스도인들이었다 라고 말합니다. 스타크는 기독교 신앙과 이성의 양립 가능성에 관해 몇몇 역사적 증인들을 소환합니다. 그중 한 사람이 히포의 어거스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동물보다 우월하게 만드신 그 부분을 미워하실 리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타크는 어거스틴의 말을 인용해 우리는 이성을 받아들이지 않거나 추구하지 않는 방법으로 믿을 필요가 없다. 만약 우리가 이성적인 영혼을 갖고 있지 않다면 믿지도 못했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외칩니다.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지만 또한 이성으로 주장해야 한다고 말한다. 사실 이런 것들을 이성 없는 믿음에 맡기는 것은 안전하지 않다. 확실히 진리는 이성 없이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스타크는 믿음의 사람들이 서구 세계를 장악한 네 가지 주요 원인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일. <clears throat> 기독교 신학 안에서 이루어진 신앙의 성장. 이. 이 신앙이 기술적 조직적 혁명으로 바뀜. 삼. 신학의 영역을 받은 이성이 개인의 자유를 허용하는 국가들로 이어짐. 사. 이상이 상업에 적용되어 자본주의로 이어짐. 이렇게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앞에서 설, 저 강의했듯이 내세적 신앙은 인간이 개인적으로 하나님께 다가가게 할 수가 없습니다. 스타크는 그것이 또한 합리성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오직 기독교만이 지적이고 매우 이성적인 학문 분야로서 신학을 발전시켰고 그것은 하나님에 관한 공식적인 추론으로 규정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을 들어봅시다. 강조점은 하나님의 본성과 의도, 요구들을 발견하고 이러한 것들이 어떻게 인간과 하나님의 관계를 규정하는지를 이해하는 데 있다. 다신교의 신들은 너무 하찮아서 신학을 존속시킬 수가 없다. 신학은 의식이 있고 합리적이면서 무한한 힘과 능력을 가진 초자연적 존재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필요로 한다. 그는 인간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그들에게 도덕률과 책임을 부여하신다. 그로써 신학은 진지한 지적 질문들을 만들어낸다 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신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물론 그분의 질문들은 들을 연구하는 사람이라면 그 질문들의 전체가 사람들이 이성적 존재로서 문제를 추론해내고 지적인 차원에서 의식 있고 합리적이며 무한한 힘과 능력을 가진 초자연적 존재와 교제할 수 있다는 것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질문하시는 것은 그분이 의미론적인 게임을 하시고 계시기, 계신, 계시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 질문을 충분히 생각해서 답을 제시할 수 있다는 걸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이 어떤 문제에 대해 잘 이해하지 못하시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 질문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질문 중 상당수는 맹목적인 신앙이 아니라 비록 예수님이 단순히 믿음으로 순종할 것을 요구하실 때도 있지만 분별력과 합리적인 제자도를 추구하고 격려하는 것입니다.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었으며 네가 어떻게 읽느냐 하고 누가복음 십 장 이십 절에서 예수님은 물으십니다. 아이비엠이 모두가 인정하는 에, 컴퓨터계의 헤비급 챔피언이었을 때 그 회사는 단순한 슬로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생각하라 였습니다. 예수님의 질문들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도 다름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뇌를 그분을 위해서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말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생각해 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찮게 보이는 어린 아이들에게 관심을 가지신다는 것을 설명하시면서 단순한 질문들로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소개하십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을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이 잃어버린 양에 대해 어깨를 으쓱하며 뭐 괜찮아 라고 말하는 것을 생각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관심을 갖지 않으신다는 것은 사려 깊은 제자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기도에 관한 강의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관대한 마음과 때때로 인색한 우리의 성품이 서로 대조를 이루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다음과 같은 질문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자아도취적인 두려움에서 우리를 이끌어내십니다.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달 전갈을 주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생각해보면 그 답은 명백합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질문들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친절함을 보여준다면 또한 그것들은 우리가 신중하게 그의 엄격함에 직면할 수밖에 없게 만듭니다. 앞에서 어, 강의했듯이 만일 사람들이 바로 앞에 있는 진리에 복종하기를 거부한다면 결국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내는 크지만 무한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이것은 개인뿐만 아니라 나라들에게도 해당됩니다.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수난당하시기 직전에 이스라엘의 임박한 심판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 나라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거부했고 그분이 행하신 일을 사탄의 일로 여겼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향해 가실 때 그분을 위해 우는 자들에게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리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 심판은 에이디 칠십 년에 임했고 그때 로마인들이 그 예루살렘 도시를 멸했으며 유대 벽 백성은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소작인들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지도자들이 주인의 포도원을 악하게 오용하는 것을 묘사합니다. 포도원은 이스라엘에게 잘 알려진 암시였습니다. 그 비유는 주인이 소작인들로부터 수확물을 거두기 위해 여러 종들을 보내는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주인이 보낸 특사들을 잇따라 학대하고 죽입니다. 마침내 그는 자신의 아들을 보내는데 그들은 그를 살해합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그 자신의 임박한 죽음을 염두에 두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라는 그분의 질문에 특별한 힘을 부여합니다. 그 질문으로 충분합니다. 예수님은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을 선고할 필요가 없으십니다. 그들 스스로 이렇게 대답하기 때문입니다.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이 은혜로운 경고를 이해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의 비유를 듣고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어둠의 왕국에 맞서다에 대해서 어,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인류를 넘어 천사들의 영역까지 확대됩니다. 스타워즈 신화에서는 힘의 어두움과 빛의 양면이 동등한 능력을 갖고 있으며 그들의 균형이 깨질 때에만 문제가 생깁니다. 성경적 사고에서는 어둠의 왕국과 빛의 왕국이 지금 서로 대립하지만 능력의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잠시 동안 하나님께서 사탄과 그의 하인들이 지구를 횡단하며 정해진 한도 내에서 악을 행하도록 허용하십니다. 그러나 마르틴 루터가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라는 성, 어, 찬송가에서 주장한 것처럼 사탄의 궁극적인 파멸은 확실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삶과 그분의 질문들 속에서 이것을 분명히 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타님과 하나님과 사탄이 동등하지 않다는 진리를 이해하게 만드는 질문들을 집중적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업적을 사탄이나 바알세불이 한 일로 돌릴 때 예수님이 던지신 질문들은 그들의 주장이 불합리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예수님의 질문을 풀어서 말하면 사탄의 나라는 오로지 지배를 통해서만 발전한다는 것입니다. 마귀의 영적 노예 상태에서 풀려난 사람은 그의 힘을 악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겠느냐? 예수님은 하나님을 따르는 모든 자들이 그 거룩한 능력을 사용할 수 있음을 지적하심으로써 첫 번째 요점을 더 상세히 설명하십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비판하는 자들도 분명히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아무리 교활하더라도 마귀는 자발적으로 인간의 삶에 대한 통제를 잠깐이라도 완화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대중에 대한 통제를 완화했다가 혁명에 부딪히는 전체주의 국가들을 생각나게 합니다. 사탄이 한 번이라도 통제를 완화하는 것은 그의 나라의 파멸을 초래하는 것이 됩니다. 사탄은 그렇게 하기에는 너무 확신이 없습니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서야 어떻게 그 강한 자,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그 세간을 강탈하겠느냐. 사탄이 강한 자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더 강하심으로 그에 대한 권한을 갖고 계십니다. 사탄은 자기가 가진 것들을 결코 자발적으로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 강탈당할 수는 있습니다. 이 일은 어떤 사람이 사탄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거나 어둠의 왕국에서 빛의 왕국으로 들어올 때마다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성을 사용해 이러한 진리들을 이해하면 마귀 앞에서 확신이 생깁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더 크고 사탄은 도주 중이며 그의 모래시계에 담긴 모래는 급속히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를 사용해 이 세상에 있는 사탄의 본거지에서 그를 괴멸하실 수 있습니다. 다윗의 말을 들어봅시다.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심이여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을 향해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고 담을 뛰어넘나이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우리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라고 시편 십팔 편 이십팔 절로 삼십삼 절에서 말씀합니다.
네 번째가 되겠죠. 걷는 것과 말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오늘날 신학자들은 신학이, 신학이 이야기인지 명제인지에 대한 문제로 논쟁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즉 신학이 주로 이야기인지 아니면 체계적인 진리의 수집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주로 그의 행위에 의해서인가 아니면 그의 말씀에 의해서인가? 가장 좋은 답은 아마 둘 다일 것입니다. 이 두 종류의 진리는 종종 함께 역사합니다. 때로 예수님의 질문들은 그분이 증거하신 것을 우리에게 평가해 보게 함으로써 우리의 비판적 사고 능력을 알아냅니다. 우리의 눈으로 본 것을 말로 표현하게 하는 것입니다. 진리는 명제로 이루어지지만, 즉 하나님은 삼위일체시다, 인간은 죄인이다는 등등 온전히 명제로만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또한 삶으로 나타납니다. 어떤 진리를 소유하고도 그 진리 안에서 행하지 않는 것은 성경 저자들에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라고 시편 일 편 일, 이 절에서 말합니다. 율법, 즉 언어적 의사소통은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자극합니다. 우리는 단지 인지적 능력이 아니라 온 삶으로 진리를 받아들이며 그에 따라 행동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묵상합니다. 그것은 그것이 우리의 일부가 될 때까지 숙고합니다. 언어적인 것은 비언어적인 것을 해석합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들이 완수하는 일입니다. 최후의 만찬을 나누는 동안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필수적인 실물 교훈을 주시고 그들의 이해력을 점검하기 위한 진담 질문을 던지십니다. 이 경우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해답까지 주시며 그들이 확실히 이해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라고 요한복음 십삼 장 십이 절로 십칠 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일련의 비유들을 제시하신 후 비슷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일 절에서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질문은 원초적인 순종에 관한 것이 아니라 이해에 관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아, 여기까지가 세 번째였습니다. 에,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두 번째 에, 나누어서 또 내일 하는데 그때는 네 번째 유추에 의한 진리를 말씀드리기로 합니다. 건강하시고 코로나 너무 많이 유행합니다. 어, 마스크 끼시고 방역수칙 꼭 지키시기 바라고 건강하셔서 목회 사역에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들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